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만족도 아주 높고요. 지금 인구는 제가 또 이제 150 막 넘어가길래 160, 170까지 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해가지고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원정대를 하고 있습니다. 원정대를 하면서 보시면은 3개까지 그리고 5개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원정대를 보시면은 보세요. 거의 다 완료를 했어요. 막 열심히 막 보내면서 <laughs> 막 완료를 했고요. 그러면서 여기 5개 완료했고요. 기술. 그러면서 이거 지식 6개 얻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요. 취사장 업그레이드 했고 케이크 만들고 있고요. 케이크는 사기 진작, 스튜는 체력 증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오딘 채굴을 해볼 생각이에요. 아이오딘 채굴을 하고 벌써 이제 거의 다 끝났죠? 포장 드릴도 포장도로도 하고, 양수기 물을 퍼올린다. 어이, 좋다. 양수기도 좋죠? 채굴 다음에 양수기 해야 되겠네요. 지식 하나밖에 안 들어가고 괜찮죠? 네, 이러면서 쭉 했고요. 물 많고요. 식량 많고, 나무, 고철도 부족해가지고 하나 더 지었어요. 하나 더 지었고 <laughs> 고철이 현재 저희 2개예요. 여긴가? 여기지, 여기? 야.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현재 고철도 2개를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대마, 양배추, 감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밀을 한번 가지러 가볼까요? 온실?
온실. 여기 온실을 갔었는데 뭐 별거 없더라고요. 패스트푸드, 식당, 옷가게, 식당 한번 가볼까요? 계속 이렇게 원정대 구성해서 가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기술자 배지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데려갈 필요도 없어요. 철원대는 많이 데려갈 필요 없고, 사람을 적게 데려갈수록 음식을, 원정량 식량을 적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또 보내고요. 만약에 원정대를 더 보내고 싶으면은 원정대를 하나 더 만들면 돼요. 더 만들 수 있나 근데? 이건 저도 안 해봤네요. 한번 더 만들어 볼까? 원정대 본부는 한 번만 건설할 수 있네요. 필요 조건 한 번만 건설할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한 번만 건설할 수 있어요. <laughs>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은 계속 진행을 해볼까요? 다 했어요. 전부 다 다 했고, 쉬움 난이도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면은 지금 쉬움 난이도잖아요. 쉬움 난이도고 정발을 하면서 어느 정도 밸런스 패치가 잘 되었기 때문에 쉽습니다. 멧돼지, 버팔로, 멧돼지로 해볼까요? 그리고 지금 인구가 많이 부족해지고 있어요. 160인가 170까지 올라갔다 제가 멈춰버렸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인구 조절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그리고 아이가 지금 이제 50명 있기 때문에 이게 순간적으로 다 이제 성인으로 올라가는 순간 금방 올라가죠. 금방 올라갑니다. 금방. 고철상도 지금 필요 없고. 됐죠? 됐고, 그 다음에 또 자원, 아이디움 채굴 지금 하고 있죠? <laughs> 아이오딘 채굴. 아이오딘이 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여기서 광으로 하는 걸 할 것 같으니까 여기 하나 생기겠죠? 더 아이오딘? 아이오딘. 그러면은 광선을 하나 더 만드는 게 좋겠죠. 자원 도착했네요.
Just like the scout reported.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오케이. 두 개 있죠? 먼저 계단부터.
그 다음에 지하실. 오케이, 뺐지. 그 다음에 끝났나요? 계단. 계단 클릭하고 계속. 그러면 이제 끝났죠. <laughs> 금방 끝났네요. 뭐 없이. 뭐 없어요. 아, 여기서 바로 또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원정대. 못 가네? 도착해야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쉬움 난이도는 다 탐험 끝났고, 이제 제가 만약에 다시 한다면은 이제 중급 난이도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전기도 정말 원활해요. 충전량 있어요. 충분히 충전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마이너스 1176이지만 그동안에는 이제 축전지에서 전기가 나가다가, 그쵸? 낮 시간이 되면은 다시 충전이 되는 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괜찮고요. 아주 좋아요. 행복도 보세요. <laughs> 아주 좋아요. 상인에서 이제 필요 없는 식량은 많으니까 팔아버려요.
Ugh, that's truly no sight for sore eyes around here. But if you're just passing through, you can make a stop here.
그러면서
At least you people pay halfway decently.
아이오딘, 야, 아이오딘 같은 거, 아이오딘 재, 이거 가져올까? 공평성. 여기서 약초도 많으니까 약초도 가져오고, 이렇게 공평하게 거래.
Well, to say I'm delighted.
<laughs> 공평하게 해야죠, 공평하게. 곧 가뭄이 다가오고 이제 거래하고 있어요. 지금 거래하고 있고, 자, 아이오딘 채굴 완료가 됐네요. 그 다음에 터널. 이 기술 덕분에 광부들이 주변 산으로 터널을 더 깊이 팔 수 있게 됐습니다. 자원을 채굴하는 동안 작업 지역이 서로의 효율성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 아이오딘 제가 이런 거구나. 아, 더 방사능에 더 좋게 할 수 있다? 보세요. 아이오딘 생겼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광산을 하나 더 넣는 거죠.
이렇게 이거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괜찮고 재밌네요. 예전에는 막 고통받으면서 했는데 도저히 막 인구 조절도 안되고 물도 조절도 안되고 막 정말 힘들게 썼는데요. 아주 재밌어요. 그리고 보세요. 광산, 광부, 광부한테 좀 주고, 물은 많이 있고 먹거리도 많이 있고요. 물류업자한테 많이 놓고 고철도 많이 있고, 이런 식으로 광부 쪽으로 많이 밀어넣는 거죠. 아이오딘이 많이 써야 되니까. 그럼 아이오딘은 어디에 쌓일까요? 여기죠? 아닌데? 이건 아이오딘 제인데? 아이오딘 제. 그쵸? 약은 많이 있으니까, 약은 2000개 정도가 있으니까 아이오딘 제로 만들고, 아이오딘 제가 제일 좋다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이건 어디 쌓이는 걸까요? 저 아이오딘이 쌓이는 곳이 없어요. 아이오딘 재고는, 이건 재고는 어딘지 모르겠다. 지금 여기 이렇게 있긴 한데 이 200개라는 수량이 보이질 않아요. 이건 숯이고 황 수량도 보이지 않고, 그렇네요. 어쨌든 천도 많고 금속도 많고 플라스틱, 전자, 숯은 여기서 캤었기 때문에 여기서 캐. 숯 하나 더 할까요? 광산을? <laughs> 광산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또 끝났죠? 이거 하면은 터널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양수기까지. 지금 기술 개발도 거의 다 끝났죠. 그러면은 재밌네요. 쉬운 난이도라서 그런지 몰라도 재밌어요.
보세요. 인구 갑자기 막 펌핑 많이 되죠? 물류업자 많이 놓고, 민병대 10명 정도 놓고, 의사, 기술자, 도구만 제작할 필요가 없는데, 벌목꾼도 필요 없고, 고철상도 이제 거의 필요 없고, 선술집 주인, 그리고 원정대 다시 한번 또 이런 식으로 계속 보내시면 돼요. Combine으로 가죠. Combine에 씨앗이 있을 거예요. 농사 지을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아마 combine 쪽에 씨앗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내도록 하고요. 사냥꾼 보세요. 이렇게 놓으면은 지금 170, 거의 170명이에요. 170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인구 펌핑이 많이 됩니다. <laughs> 됐죠? 3개. 그 다음에 슈트까지. 슈트하고 물고기 먹이주기 하고 하면은 기술 업그레이드가 크지. 아, 이쪽 남았네. 포장도로. <laughs> 포장도로. 됐고, 이제 상인이랑 또다시
Hi there. I'm Susan Melfi, meteorologist and flying saleswoman for a versatile number of versatilities.
든든한 식사. 팔 거 없어요. 가져올 거 없고, 이럴 때는 잘가 보내버려도 되고요.
I have a whole range of things your settlement can definitely make good use.
인구 4명 또 늘었고, 연구원 선생님, 놓고 가득 찼죠? 가득 찼어도 숯이 계속 소모가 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소모용이기 때문에 내비두고요. 아이오딘, 야, 속 높여. 오케이. 계속 하고 있고, 아이오딘이 224개, 700개까지 생산을 해놓으라고 내비두고, 의사, 됐어요. 농사, 원정대, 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에 원정대를 그러니까 초반부터 하실 필요가 없어요. 원정대는 나중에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3개 하나 더 모아야 되죠? 채굴 터널 건설. 뭐 특별히 건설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절로 이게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We've made it, Chief.
와서 둘러봐. 자원통 아마 여기 씨앗이 있을 거예요 분명. 야, 왜 다치냐? 운전석. 체리 씨앗. 야, 밀 씨앗을 줘야지. <laughs> 아, 이렇게 씨앗을 얻어야 돼요, 씨앗을. 최대. 자, 이제 돌아와. 저 햄버거 집에 있나? 원정대를 보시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무래도 이 햄버거 가게에 있나? 가스 2개 남았고, 여기는 아니, 이건 씨앗이 아니에요. 이건 씨앗이 아니라서 굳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여기도 씨앗이 아니에요. 햄버거집을 가야 되나? 어쨌든 전부 다 가긴 해야 돼요. 전부 다 가긴 해야 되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지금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가 도전 과제라든지 기타 등등 그런 것들 하기 위해서 좀 더 확장을 해 나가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재미있게 찾으시면 되는데, 저도 이게 지금 쉬운 난이도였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 난이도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